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입니다. 예, 밀가루를 여기 세 컵을, 종이컵에 세 컵을 부었어요. 이걸 가지고 맛있는 수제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간을 조금 해야 되는데 커피 숟가락 일 티스푼 정도 조금 됩니다. 이게 이거 넣고, 예. 여기에다가 밀가루를 부드럽게 하려고 하면은 식용유를 조금 넣어주면은 밀가루 반죽이 아주 부드러워지거든요. 식용유를 한 반 수저 정도 넣어줄게요. 넣고 물은 이제 이제 조금씩 넣어가면서 용도를 맞추면 됩니다. 자, 이제는 손으로 밀가루 이거를 반죽을 치대 가지고, 예, 비닐 봉지에 넣어 가지고 냉장고에 한 이십 분 정도만 놔놔도 아주 쫄깃한 반죽이 되거든요. 밀가루를 세 컵 해가지고 물을, 어, 반 컵 안 되게 부었더니 좀 찰진 느낌이 있어가지고 옆에다가 이런 걸 할 때는 한 반 컵 정도를 밀가루를 옆에 놔 놓고 이렇게 손으로 용도로 이렇게 느끼가면서 손에 안 묻을 정도로 이래가 밀가루를 조금씩 조금씩 보충해 갖고 요 반 컵이 더 들어갔습니다. 그럼 요 세 컵 반이 됐는데 이러면 한 삼 인 가족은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밀가루가 반죽 이래도 손에 안 묻고 좋지 이러면. 이렇게 해가지고 비닐에 넣어가지고 이제 냉장고에 넣어 놓을게요. 반죽은 잘 됐어요. 몰랑몰랑하게 손에도 안 묻고. 자, 수제비 끓이는데 멸치를 먼저 일단 넣어놨었거든요. 그래가 한 오 분 정도 끓였는데 지금 이제 다시, 다시 달릴게요. 그러면 나중에 같이 빼면 되거든요. 아, 수제비에 이게 김장김치 반쪽입니다. 조그만한 거. 이거를 잘잘하게 썰어갖고 묵은지 수제비를 하겠습니다. 아주 칼질을 중간에 한번 더 내가 잘잘하게 잘게 썰을게요. 이게 김치가 너무 또 크면은 먹기가 불편했어. 김치 묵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야채는 필요가 없고, 예. 파하고 청양고추 하나만 있으면 되겠어요. 간단하게 집에서 일요일날 집에서 쉬고 할 때 끓이면 되니까. 잘게 파를 숭둥숭둥 썰어가지고 파를 많이 넣고 고추 얼큰하게 하나. 고추는 다지는 형식으로. 다시 물이 다 된 것 같으네. 예. 자, 다시 물을 건지낼게요. 이제 같이.
수제비는 멸치 다시물만 잘 빼놔놓으면은 맛이 있습니다. 먼저 김치부터 넣어줄게요. 김치 아까 전에 총총 다지랑 있지? 이거 넣을게요. 묵은 김치 적당하게 봐가면서 이렇게 넣어주고, 적당하게 김치가 들어갔다 싶으면 이렇게 넣고, 김치가 들어가니까 여기는 뭐 호박 같은 거 이런 건 안 들어가도 되고, 예. 마늘 다진 거 좀 내줄게요. 이게 차가운 게 들어갔으니까 이제 서서히 조금 물이 좀 끓어오르면은 수제비를 이제 끓어오르네. 이제 냉장고에 아까 전에 이렇게 비닐으로 해놨는 거 있지. 이거를 끄집어내 갖고 이제 주면 됩니다. 이런 거 할 때는 옆에 물을 조금 갖다 놔놓고 손을, 손에 밀가루가 묻으면 좀 해가면서 손을 물을 적시가면서 하면 됩니다. 수제비는 오랜만에 해 먹는데 집에서 잘 안 해 먹으니까 요새 별미로 한 번씩 해 먹으면 맛있어요. 수제비를 다 떠넣었거든요. 이제는 아까 전에 파슬리 난 거 넣어줄게요. 파하고 고추하고 한 태 넣어주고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 간을 한번 볼게요. 간을 봐야 아까 전에 김치가 들어갔기 때문에 김치가 짜니까 일단 제가 간을 안 했거든요. 여기서 이제 먹어보고, 음, 국간장 한 숟가락 넣으면 되겠어요. 김치가 들어갔지만 국간장 한 숟가락. 음, 국간장에 간이 딱 맞네. 더 이상 안 넣어도 되겠다. 여기에서 좀 더 맛있게 하려면은 이제 참기름을 안 넣었잖아요. 참기름을 한 방울을 싹 돌려줄게요. 그러면 맛이 있습니다. 참기름을 여기 두 만두 한 방울 넣고, 여기서 아이고 계란을 넣어 먹고 싶다 하면 계란도 깨 넣어도 되고요. 취미대로 하시면 돼요. 맛있게 잘 됐네요. 특별하게 이제 묵은지 김치로 어, 수제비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별미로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습니다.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을 봐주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도 부탁할게요. 건강도 조심하세요. 고맙습니다.